매년 5월 셋째 주 월요일은 성년의 날입니다. 요즘은 서로 장미꽃을 주고받거나 친구들끼리 술을 마시는 날로 인식되고 있는데요. 가천의과학대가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전통 성년식을 치러 눈길을 끌었습니다. 송민경 기자가 성년식 현장을 찾았습니다.
올해로 만 20살이 되는 학생들이 오늘은 한복을 곱게 차려입었습니다. 성년이 됨을 고하는 엄숙한 자리. 식이 시작되기 전 학생들은 아직 성년이 됨을 실감하지 못한 듯 장난기 어린 표정입니다. 어떤 학생은 한복이 불편한 듯 뒤척이며 옷매무새를 정돈합니다. 처음 써보는 갓이 낯설어 엉거주춤 도움의 손길을 기다려봅니다. 하지만 전통 성년식이 시작되자 경건한 분위기 속에 학생들의 얼굴은 금세 긴장한 표정입니다. 예부터 우리 전통 성년식은 예를 갖춰 엄숙한 분위기 속에 진행됐습니다. 남학생은 머리에 관을 쓰고 여학생은 비녀를 꽂아 성년이 됐음을 알립니다. 또 어른에게 처음으로 술을 받는 초례의식에서 주도에 대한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부모님을 대신해 오늘은 교수님과 축하해주러 온 내빈에게 큰절로 인사를 드립니다. 마지막에는 성년 선언을 하며 어른으로서의 책임을 되새깁니다.
절을 요즘엔 잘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이런 거 하면서 어떻게 하는지도 더 많이 알게 되고 진짜 성년이 된 것 같아요.
앞으로 계획을 더 잘 세워가지고요. 성인으로서의 생활을 잘 해결하겠습니다.
가천의대는 해마다 새내기 학생을 대상으로 전통 성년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다른 대학에 비해 이 대학 학생들은 평소에도 예절을 갖춰 인성교육에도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학생들한테 지금 성년이 되는 사람들한테 옛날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놓라. 지금 현재 아무리 세상이 야박해도 우리는 옛 것을 지킬 줄 알아야 한다. 부모한테 효, 그리고 자신들의 몸가짐, 그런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관혼상제 가운데 첫째로 꼽히던 성년식. 성년으로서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하는 뜻깊은 성년식이 언제부턴가 장미꽃과 향수로 대표되면서 그 의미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성년의 의미가 퇴색하고 있는 가운데 치러진 이번 전통 성년식은 학생들에게 성년으로서 갖춰야 할 마음가짐을 되새기고 참된 성년식의 의미를 일깨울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NIBnews 송민경입니다.